네, 도시철도 서면역에 부산시가 수억 원을 들여서 대규모 실내 정원을 만들었는데요. 두 달 만에 물받이 통에는 벌레 유충이 자라고 화초는 계속 말라 죽고 있습니다. 관리 부실 논란 속에 부산교통공사는 부산시 책임이라며 사실상 손을 놓고 있습니다. 김아르내 기자의 보도입니다.
실내 정원에 설치된 물받이, 통 안에서 뭔가가 꿈틀댑니다. 가까이 들여다보니 여러 마리의 벌레가 잔뜩 모여 있습니다. 모기와 깔따구 유충입니다. 벌레가 들끓는 물받이가 설치된 곳은 부산에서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도시철도 2호선 서면역 실내 정원입니다. 식물이 심어진 벽면 아래에는 물받이가 있는데요. 이 안을 자세히 보면 벌레 유충까지 둥둥 떠다니고 있습니다. 벌레뿐만이 아닙니다. 환승통로 벽면과 기둥에 심어놓은 실내용 화초, 죽은 잎사귀가 떨어지거나 노랗게 변했고 찢어지기도 합니다. 부산시가 8억 원을 들여 실내 정원을 만든 것은 지난 6월. 두 달 만에 싱싱하던 화초는 시들해졌고 홍콩 야자 등 일부는 말라 죽어 교체됐습니다. 벌레 유충의 식물 고사까지 정원이 방치되고 있었지만 역사를 관리해야 할 부산교통공사는 이런 사실조차 몰랐습니다.
이거 저희가 지금 직접 할 수 있는 부분은 안 돼서 시에다가 얘기하고 빠른 시일 내에 조치 계획이라든지 이런 걸 좀.
장소를 내줬을 뿐이라며 책임을 부산시에 떠넘기기 바쁩니다. 부산시는 여름철 높은 습도 등으로 생육 상태가 고르지 못했다며 유충이 나온 물받이는 소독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지하에 밀폐된 공간과 지금의 화초 식재 방식 모두 고사율을 높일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실내 생육 환경이 바깥하고는 완전히 다른 생육 환경이거든요. 주기적으로 병충해와 관련된 어떤 약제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조절을 해야 되고요.
허술한 계획으로 정원을 만들고 관리에까지 손을 놓은 탓에 실내 정원이 시민 건강을 위협하는 공간으로 전락했습니다. KBS 뉴스 김아른입니다.